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출산한 지는 사 개월 정도 됐고, 지금은 뭐 정신적으로도 그렇고 육체적으로도 그렇고 회복이 많이 돼가지고 많이 좋아진 상태고, 이게 사실 좋아지려고 노력을 하고 티를 안 내는 것뿐이지 산부인과나 뭐 아파트 단지 이런 데 돌아보면 애기들만 봐도 눈물이 나더라고요. 뭐 다름이 아니고 그때보다는 좀 많이 괜찮아진 것 같아서 그때 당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어떻게 했었으면 맞았을까, 뭐 다른 분들은 어떻게 또 생각을 하시는지도 궁금하기도 하고, 그래서 얘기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그때 이제 아기가 그렇게 되고 나서는 그 원인을 제대로 찾지를 못했어요. 그때 아기 심장이 멈췄다고 했을 때 응급실로 병원에 가서 거기 의사 선생님께서는 일단 출산을 하고 나서 겉으로 봤을 때 이상이 따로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을 해봐야 되고 탯줄이 꼬여 있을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거든요. 출산을 한 뒤에 의사 선생님께서 오셔가지고 겉으로 봤을 때는 별다른 문제가 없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근데 그러고 나서 갑자기 태반 디엔에이 검사를 추천을 해주시는 거예요. 태반 디엔에이 검사 자체를 아예 처음 생소하게 들었고, 그때 당시의 감정으로는 그 원인을 뭐라도 찾고 싶어서 그냥 바로 한다곤 했는데, 이게 알고 보니까 한 번 검사 가격이 한 약 이백만 원 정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 순간 적으면 적고 많으면 많은 돈이지만 저한테는 그래도 적은 돈은 아니었습니다. 이제 양가 부모님께도 여쭤보고 남편이랑도 진짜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저희가 결정을 내린 게 돈을 떠나서 검사를 만약에 한다고 한들 원인을 알 수도 있겠지만 모를 수도 있다는 얘기도 해주셨거든요. 명확하게 이제 알 수도 있는 것도 아니었고, 원인이 나온다고 해서 앞으로의 이제 아기가 생겼을 때 또 트라우마적으로 제가 힘들 거를 생각을 하면 또 그것도 저한테도 고민이 되더라고요. 저희가 그냥 결정 내린 끝에 이제 선생님께는 안 한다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근데 선생님께서 좀 계속 설득을 해주시더라고요. 이제 원인을 알아야 다음에 좀 대처를 좀 할 수 있지 않겠냐. 돈도 부담되면 그 지원금으로 쓰면 되지 않겠냐라고 얘기는 해주셨는데, 임신 준비하면서 생각보다 지원금으로 나가는 게 되게 많아서 넉넉치는 못했던 것 같아요. 아까 말씀했다시피 꼭 돈뿐만은 아니었어도 그냥 여러 가지 상황을 생각해 봤을 때 아니라고 생각을 판단을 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이상할 정도로 좀 설득을 많이 해주셨어요. 이제 안 한다고 몇 번 말씀을 드렸지만 계속 이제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엔 이제 안 하게 됐거든요. 이제 그러고 나서 이제 그 지인 간호사한테 얘기를 이제 했더니 검사 그 결과 자체를 이제 큰 돈 들이지 않고 연구 목적으로 사용할 가능성이 크다고 들었어요. 근데 물론 그게 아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지만 저는 그 순간 진짜 좀 충격을 먹었거든요. 왜냐면 그때 그 당시에는 뭐 하루가 지난 것도 아니고 저는 그 출산을 했을 때 출산한 동시에 애기 목 울음소리도 듣지도 못했었고 이제 남편은 애기가 그 초록, 그러니까 남편은 그 애기가 초록천에 감싸져 있는 것만 봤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 얘기를 들었을 때 저는 사실 그때 당시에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또 하고 싶기도 하고 막 이랬는데 저는 진짜 순수하게 원인을 찾고 싶어서 이제 뭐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혹시나 그랬다고 만약에 생각이 드니까 그때 당시에는 좀 진짜 좀 너무하지 않나 이 생각을 좀 했었던 것 같아요. 사실 요즘에 진짜 애기들만 보면 이게 저도 아직은 안 괜찮아진 것 같아요. 보면 이제 아기를 낳고 나서 한 달 뒤에 또 이제 산후 검진을 받으러 또 이제 산부인과를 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렇게 이쁜 갓난 애기들도 정말 많고 뭐 그런 거를 또 볼 때마다 또 생각이 들고 뭐 오늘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또 눈물이 나고 또 생각도 또 많아지고 어떻게 보면 좀 이제까지 그냥 회피를 했던 것 같아요. 그거, 그 생각을 안 하려고. 근데 또 이렇게 너무 잊어버리면 또 제가 너무 그 아이에 대해서 또 그 아이를 생각을 안 하는 것도 예의가 아닌 것 같아서 사실 어떤 게 정답인지 모르겠어요. 뭐 앞으로 이제 더 이쁘고 건강한 아기가 찾아올 거라고 생-, 항상 생각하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좋은 소식들 가지고 제 채널에서 이쁜 모습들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